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저번에 업로드드린 아이즈원 영상 중에 이런 댓글을 보았습니다. 아이즈원 숙소에 바선생님으로 태어나시겠다는 분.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아이즈원 숙소에 바선생님 혹은 그 친척격인 벌레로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 그리고 또 다른 아이돌은 어떻게 대처할까? 바선생님까진 모르겠으나 대체하여 친척인 벌레가 나타났을 때입니다. 일본으로 엠티를 갔던 아이즈원 채원은 누워서 양치를 하다가 목격하고 맙니다. 천장에 붙은 벌레를요. 이에 채원은 벌떡 일어났고 옆에서 잠들어 있던 유리마저 벌떡 일어나 벌레가 없는 방으로 이동합니다. 벌레가 무서운 아이들인데요. 이때 해결사, 맏언니, 은비가 등장합니다. 키가 닿지 않아 벌레에게 행주를 던지던 은비는 좀 더 센 걸로 해야겠다며 휴지각을 던지고 마침내 벌레는 천장에서 떨어지고 마는데요. 쿨하게 벌레 시체까지 치워주십니다. 이후 아이즈원은 생방 브이앱 중에도 벌레의 습격을 받았는데요. 동생 라인이 또 무서워서 경직되어 있자 이번엔 은비 대신 둘째인 사쿠라가 쿨하게 치워줍니다. 동생들에게 믿음직한 아이즈원 첫째, 둘째입니다. 첫째, 둘째가 처리하는 아이즈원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방탄소년단입니다. 과거 한 팬이 숙소에서 거미나 벌레가 나타나면 누가 잡아요? 라고 질문하자 방탄소년단 멤버 중 한 명이 이와 같은 답변을 합니다. 일단 진형이랑 호평, 모니형은 호들갑 알죠? 오버가 심해요. 그래서 저랑 막내가 주로 잡지요. 미국에 있을 때 바선생님이 나왔는데 진형이 진상을 진상을 아오. 우선 막내 정국이 잡는 것 같고 또 이 답변을 한 멤버가 잡는 것 같죠? 진은 이 답변에 이렇게 반응합니다. 벌레로 맞고 싶냐 박지민? 방탄소년단은 이렇게 막내 라인이 벌레에 강합니다. 그리고 막내 라인은 도마뱀에게도 강합니다. 숙소에 도마뱀이 등장하자 진과 제이홉은 안절부절하는데요. 지민은 도마뱀이 몸 안으로 들어가진 않는다며 형들을 안심시키고 정국은 도마뱀 친구라며 막내미를 뽐냅니다. 형들에게 믿음직한 방탄소년단의 막내들입니다. 깨끗한 더보이즈 숙소에 바선생님이 등장했습니다. 더보이즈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우선 벌레에 약한 멤버들입니다. 영호는 도망치고 선우는 아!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또 막내 중에 막내인 에릭은 워낙 깨끗한 멤버이기 때문에 자신이 바선생님과 함께 있다는 이 현실을 믿을 수 없다고 반응했다고 하는데요. 더보이즈도 맏형인 상현이 벌레에 강했습니다. 상현은 바선생님을 당장 저 세상으로 보내려 했다는데요. 이때 류가 나섭니다. 류는 브이앱 중에 뒤에 바선생님이 있다 라는 말을 들어도 저 바선생님 별로 안 무서워해요. 저 바선생님 잘 잡아요. 라며 자신감을 내보이는 멤버인데요. 강하고 심지어 지혜롭게 나섭니다.
죽이면 알을 까기 때문에 생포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하며 유가 휴지로 생포해서 밖으로 버렸다고 하는데요. 숙소의 큰 벌레는 유가 거의 다 처리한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숙소 두 채로 나누어서 생활하고 있는데요. 어느 날 미연이 다른 숙소에 놀러 갔다가 우기 방문 앞에 있는 엄청 큰 기어가는 벌레를 보았다고 합니다. 바선생님이었다고 하는데요. 보통 아이들 내에서 벌레는 미연이 잡는다고 알려졌지만 이날의 벌레는 너무 크고 또 그냥 죽이면 안 되는 바선생님이었기에 좀 무리였나 봅니다. 결국 이날 바선생님은 매니저를 불러 처리를 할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여기서 재밌는 건 벌레가 잡히기 전까지 혼비백산한 우기, 민니와는 상반되게 미연은 배가 고파 거실에서 족발을 먹으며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미연은 젓가락에 족발을 끼워서는 나오실래요? 족발 드실래요? 라며 바선생님을 유인해보려 했다는데요. 잡지는 못했지만 대화라도 시도해보는 미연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지금까지 벌레와는 별로 안 친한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